영원보야, 영원보. 3일 수신이 아니고 허경영 만난 거는 영원보야, 영원보. 맞죠? 영원한 보배야. 알겠죠? 그거는 꿈 깨고 나니까 아, 그 여자도 없어지고 그 아름다운 초가집도 없어지고 거기는 어디야? 바위 위에 누워있는 거. 또 가야 돼. 또 다시 윤회하는 거지. 또 윤회해가지고 또 이상한 여자를 만나가지고 싸우고 아둥바둥 하다가 또 과거 시험 보러 가다가 또 그렇게 되는 거야. <laughs> 인생이 참 묘하죠? 분명히 내 몸이 어릴 때 너무 이뻤는데 늙어버린 거야. 그렇겠죠? 정말 어릴 때는 어른들이 내 불알 깐다고 막 뛰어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내가 그 바람에 눈이 커졌어. 엄청 놀래. 우리 학교 교장 선생님은 내만 보면 좋아가지고 와서 그렇게 불알 깐다는 거야. 그때는 그게 뭐 이런 성추행 이런 게 없을 때야. 실제 쪼카를 꺼내, 쪼카를. <laughs> 옛날 어른들 쪼카를 차고 있었어요. 그걸 다 꺼내면 그게 굉장히 공포스러워, 어릴 때는. 그 4살, 5살 때 애를 쫓아오니 그게 얼마나 두려워. 그리고 칼 들고 쫓아온다니까. 그렇게 노인네들이 장난을, 내한테 그렇게 장난을 많이 했어. 그 어른들에 대한 어릴 때는 약간의 좀 그런 게 있겠죠. 그런데 100년, 여러분들은 100년밖에 못 살잖아. 100년 동안 탐한 재물은 뭐라고요? 탐물은 영원본가? <laughs> 일처진이죠? 하루아침에 티끌이야. 티끌이라는 게 뭐예요? 아니, 이 티끌이라는 게 요렇게 되면 이건 녹용할 때 녹용이야, 녹용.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녹용이잖아. 녹용할 때 녹. 응? 근데 여기에 흙토가 붙어버리면 티끌진이 돼버려. 보약 먹어봐야 흙 속에 묻힐 거. 그래 안 그래? <laughs> 그걸 티끌이라고 그러는 거야. 아니, 녹용 실컷 먹어봐야 뭐해? 흙 속에 묻히는데 그 몸이. 그래서 이 몸을 티끌처럼 보아야 된다. 그래서 티끌 진짜, 티끌 진짜. 그러니까 일조, 하루아침에 일조, 한일자, 아침 조자, 하루아침에 티끌이다.